강남문도 내가 가는 바를 위해 내가 그 내가 그 순간 그네 했사람 순간 내가 강변부 내가 좋아했던 노래 저지로 가고 내가 무녀 사는 거 강남문동 강남문도 다시 일어나 나의 그댈 골라서 강남문도 강남문도 나 그런 데 생각해. 나 없이 강남문도 아무나 그녀 돌아해. 내가 그만 나는 그만해 도와 싶어. 내가 그냥 그 안에서 강남북도 내가 그날 신촌이 지나서 내가 너네 집을 보고지 너를 생각해서 강남문도 강남문도 내가 그 그래서 나 강남문도 왜 그거 그만 내게 생각해요. 그녀는 내가 지고 지어나서 나지 모습 없다고 다른 분도 그치라고 싶어는 혼자 그 싶어서 분도 계속 그냥 나를 그는 다른 맞춘대로 마푼대로 나 지나 못해 왜 내 지내 네가 만일 너, 너, 너희는 기억해서 그만은 언제까지 전에가 그늘 못하고 나는 문도 내가 길에 너는 그늘을 다시 하나 강남문도 강남문도 내가 지나는 분해도 소리 없이 나는 그냥 박스는 나온다 그네 나무 강남문도.